자, 휘황찬 찬란한데 낙엽은 뚜루룩 뚜루룩 눈에 왔다가 갑자기 낙엽이 있다가 와, 어, 펄럭이면서 우리 맷돌로만 농장 청계산 자락에 태양은 비치고, 자, 여러분, 어? 아, 소나무, 아, 어? 끝내줍니다. 이래서 팜파티를 또 시작합니다. 팜파티 오리탕입니다. 아, 예. 오리를 잘게 잘게 쓸어서 육개장으로 해갖고, 어?
그럼 엄마 코리아에 살면 지금 전쟁 중이잖아.
와, 어?
그럼 엄마하고 연락해?
이거 대단한 거 아니야.
마비 연락했냐?
어? 이 통오리를 다 이게 잘게 잘게 찔러서 오리 육개장을, 아, 또 우리 최 회장님이 갖고 와서 이렇게 팜파티를 하고 있습니다.
마비 난 모르고 뭘. 생일이 오래됐어.
그래도 엄마 한국에 있어. 다행이다.
자, 어?
다행이네.
다행이다.
와사베모, 백김치, 아, 어?
그럼 엄마가 안 살아? 엄마가 안 살아?
양파.
이런 것 같아.